저 시노부 분이 너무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아, 저 시노부 선생님 혹시 제가 봤던 시노부 중에 가장 아름다워서 그런데 한번 사진 찍어 줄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시노부가 천년의 세월을 건너 우리 곁에 왔다면 바로 이 모습이지 않았을까. 시노부뿐 아니라 천년을 걸쳐 환생한 만화 속 캐릭터와 게임 속 캐릭터들이 넘쳐나는 이곳은 바로 지스타입니다. 혹시 다리 호흡 아세요? 이렇게 딱 내려치는 거. 한번.
어떻게
아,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딱 내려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나무가 파르륵 솟아나고.
그거.
다리 호흡 제6형인가? 네. 그런 느낌.
이렇게만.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캐릭터는 되게 많이 알고 계시네.
귀멸의 칼날은 기본이죠. 선생님, 저 사진 같이 찍어도 될까요? 선생님, 근데 이거 혹시 캐릭터가 모더니아의 니케 아니에요?
맞아요.
아, 저 개인적으로 딱 한 개 취향이 있는데, 그 적인 랩터들을 불러 모을 때 쓰는 대사 있잖아요.
네.
일어나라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여기에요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 한 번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요?
네, 여기에요 이러면서. 여기에요.
말도 해야 돼요?
네, 한 번 해주세요. <laughs> 네, 그럼 셀카 한 번만 찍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좋아요.
이건 근데 혹시 캐릭터가 릴리아인가요?
맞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Q 한번 휘두르면서. 네.
휘두를 순 없고 W 써드릴게요.
아, 좋죠. 둘, 셋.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진짜 되게 약간 동양의 미가 풀풀 풍긴다 해야 되나? 네.
와, 신기하다.
네, 이런 느낌? 네. 하나, 그러니까 거의, 저희 그러면 시노부는 약간 이렇게 나비처럼 펄렁펄렁 날아다니잖아요.
네.
약간 이런 거 좀 표현해 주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도만 약간 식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 하나, 나풀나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혹시 이거는 가면라이더 같은 건가요?
같은
아, 같은 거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아, 제가 좀 이렇게 하면 나오거든요. 그, 하나, 둘, 셋. 아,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근데 혹시 이거 캐릭터 그 상징적인 대사 같은 거 있나요? 이 캐릭터들이?
상징적인 대사는
명대사 같은 거?
다 달라가지고.
아, 그래요? 한 번만 되게 외쳐주시면 안 돼요? 약간 저도 십덕 좋아해가지고.
뭐지? 토끼굴 대사.
토끼굴?
우리는 교활한 토끼굴. 아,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해요. 하나, 둘, 셋. 우리는 교활한 토끼굴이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럼. 아, 네, 맞다. 맞다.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저희가 한 개만 들어볼 수 있나요? 약간 이렇게 빵이야 이러면서.
좋아요, 좋아요.
서부의 총잡이. 하나, 둘, 셋. 오! 오, 하나, 둘, 셋. 빵. 아, 오, 낭만 죽인다. 오, 낭만 죽인다. 아니, 저거 나도 할래. 저거 나도 할래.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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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아, 와, 진짜? 어, 맞네, 맞네. 아, 저 페이트 진짜 팬이거든요. 근데. 아, 너무
아니, 세이버 선생님, 이렇게 검 한 번만 휘둘러 줄 수 있나요?
이렇게. 아, 네. 딱 이렇게. 아, 네네네네. 이렇게 그
아, 이제 세이버 하면 주옥 같은 명대사들로만 밤하늘을 다 채울 수 있을 정도로 넘쳐나잖아요. 저희 그 중에서 원탑 하나만 구워봅시다.
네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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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너무 좋아요.
그걸로 상황극을 하는 그 영광을 제가 한 번만 누려봐도 될까요?
아, 네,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네네네.
세이버님, 지금 대사 쳐주세요. 私があなたのマスターか? Yes, my lord.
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선생님, 혹시 이 캐릭터의 그 특징적인 대사 있나요?
대사는 모르겠고 가브란 캐릭터가 귀엽다?
네. 아, 네.
저는 아니고.
아예 심프로율 100%인데요, 거의?
저는 아니고.
이게 처음으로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 게임은 자주 하는데 코스프레 보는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먼저
여기 서울에 그래서 이를 계기로 지스타 때마다 이렇게 사진 찍어주면 딱이죠. 아는 분들은 말이야. 지금 근데 놓치면 찾기 힘들어. 빨리 가서 찍고 와요. 여기 내가 있을게요.
아, 저 선생님.
심해소녀 심해소녀
네? 진짜요? 아, 선생님, 저 너무 좋아해서 그런데 이거 한 번만 좀 같이 찍을 수 있어요? 이걸로 항상 찍거든요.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이거 마지막에 이거 토끼 이거 한 번 해줄 수 있어요? 약간 토끼처럼 하는 거 있잖아요. 나는 토끼다, 깡토끼 이러면서. 하나, 둘, 셋. 저 선생님, 혹시 이거 캐릭터 이름이 뭐예요?
도검난무의.
네?
도검난무의 이즈미노카미 가네사다.
네. 아, 그 애니 같은 건가요?
게임이에요.
아, 게임이에요? 아, 선생님, 근데 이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찍을 수 있나요?
네.
아, 네. 아, 이거 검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뭐 이걸로 대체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뽑는 포즈 좀 취해주시면 안 돼요? 네. 하나, 둘, 셋. 다음에 약간 발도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럼 뽑을 수 있나요, 이거 혹시?
네네.
아, 그래. 네. 이번에 하나, 둘, 셋. 오! 네. 저 혹시 저 캐릭터 뭔지 아세요? 아, 잘 모르십니까? 혹시 저 캐릭터 뭔지 아세요?
저도 근데 미인이셔갖고.
아, 그래요? 아, <laughs> 저거. 아, 저 무슨 캐릭터일까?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럼.
네.
네, 괜찮아요.
선생님, 근데 이거 혹시 캐릭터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로스트 아크 6주년 아바타예요.
아,
노아 아바타예요.
이거 그러면 사실 이거 휘두르는 건가요?
아, 맞아요.
어? 그럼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제가 이거를 좀 허술하게 만들어서 휘두르면 이렇게 빠져버려서 <laughs> 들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돼야 멋있게 나오니까.
이렇게. 아, 네.
나오나?
네, 나오고 있어요. <laughs>
이게 덜렁덜렁거려.
오, 맞네, 맞네. 선생님, 이거 그러면 같이 좀 들어주세요.
아, 네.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면 같이 나오거든요. 하나, 하나, 둘, 셋, 찰칵. 그리고 이제 약간 이렇게, 약간 밑으로 해가지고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찰칵. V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도.
오! 저 강연금 아니야? 강연금 봤어요?
그러니까 아까 강인경 아까 저 찍었잖아요.
아, 찍었어요?
네.
아,
강인경 얘기한 거.
강인경이 아니라 저 강연금. 저 캐릭터. 행사 되게 재밌다, 진짜. 선생님, 혹시 저 캐릭터 이름 뭔지 아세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십니까?
이게 80%가 몰라요. 그냥 이쁘니까 찍.
아, 그래요? 아, 난 뭔가 그 서사를 아는 게 난 좋더라고요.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약간 그 사람만의 사연이 있으면 굉장히 난 매력도가 올라가더라고.
아까
저 뭔가 약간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캐릭터에 너무 빠져가지고 하게 되는 게 난 제일 맛있더라고. 선생님, 혹시 저 캐릭터 이름 아세요?
아니요.
아, 잘 모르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네. 선생님, 근데 아주 궁금한 건데 이거 혹시 캐릭터가 그리스 로마 신화의 아프로디테인가요? 그럼 뭐예요?
무기미도라는
아, 네. 약간 그런 여신 느낌 나가지고. <laughs> 아, 네. 여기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즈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그리고 이제 그 저만의 약간 트레이드 마크인데 이거 토끼 한 번만 해주시면. 네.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아, 감사합니다. 크악. 찍고 싶었는데. 오, 저거 성배 아니야? 오, 잠시만. 저거 페이트 아님? 오, 아, 저거구나. 오, 대박. 페이트 캐릭터다. 아, 저 페이트였네. 선생님, 근데 이거 혹시 그 캐릭터가 그 뭐지? 저거 아닌가요? 그 길가메시. 아, 길가메시, 맞아, 맞아. 아, 제가 개인적으로 페이트 너무 팬이라 가지고. 아, 네. 이렇게 하면 성배 잡은 사람이 왕이잖아요, 이제. 네, 그쵸, 그쵸. 난 왕이다, 이제 이렇게 짠 한번 부딪혀도 돼요? 네. 하나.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멋있어요. 되게 고퀄이네요, 무기가. 혹시 가격이 어떻게 돼요?
많이 들었어요.
가격이. 아, 진짜요? 아, 너무 멋있어요, 진짜.
많이 들었어요.
와, 아직까지도 시노부 선생님 잊혀지질 않는구나. 아, 진짜, 진짜 이쁘셨거든요. 동양의미. 선생님, 근데 혹시 이거 캐릭터 이름이 뭐예요?
명조라는 게임에 이제 플레르드리스라는 이제 카르티시아랑 이제 다른 모습, 나눠진 모습.
네. 네. 약간 이거 처음 봤을 때 약간 그 있잖아요. 되게 고글한 유니콘? 그게 딱 뿔이 그거 생각나더라고요.
일각수입니다.
알겠어요? 그게 뭐예요, 혹시?
뿔 하나.
약간 구미호처럼 뿔에 따라 꼬리에 따라 나뉘는구나. 근데 이거 혹시 검 한 번만 좀 같이 들 수 있어요?
네.
같이 들어주시면. 네.
원래 같이 한 캐릭터가 같이 들어요.
아, 원래 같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저희 같은 캐릭터 하죠. 오늘 하루만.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찍어드릴까요?
그러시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근데 폰 기종이 뭐예요?
S24 울트라.
아. 근데 원래 여자분들은 사진 찍을 때 아이폰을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잘 나와가지고.
아, 맞습니다. 예, 이게 자동 보정이 많이 잘 되고 갤럭시는 다 따로 설정해야 된다 보니까.
<laughs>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서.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하나, 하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저 중간에 좀 서도 돼요? 아, 네.
아, 네네네. 어떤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저 중간에 좀. 네, 하나, 둘, 셋.
선생님 혹시 이거 리제로 코스프레인가요? 아, 혹시 뭔지 알 수 있어요, 캐릭터?
네.
네?
벨레스 존재로. 벨레스 게임.
아, 그래요? 아, 제가 그 씹덕 애니만 봐가지고 잘 몰랐습니다. 아, 네. 선생님 혹시 이거 찰칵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네. 하나, 둘, 셋, 찰칵. 아, 저 세이버 아니야? <coughs> 강령구. 아. 또 저 뭐지? 재밌겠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선생님, 근데 혹시 이거 캐릭터가 뭐예요?
명조의 피?
약간 국룰 포즈인데 이렇게 하는 거? 한 번만 좀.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와, 데빌 존슨이다. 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이거 한 번만 같이 할 수 있나요? 오, 저 이거 너무 팬이라 가지고. 네, 혹시 그 어깨동무 한 번만 해도 되나요? 아, 네. 하나, 둘, 셋, 찰칵. 그리고 되게 이거 위험 넘치게 약간 이렇게 악마처럼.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너무, 너무 팬이라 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시노부 선생님 안 계시나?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제5인격의 말이에요.
제5인격이요? 아, 처음 들어본다.
<laughs>
여기 근데 되게 코스프레 중에 그 무기미동화? 그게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처음 들어봐요.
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좀 가까이 가서. 네, 하나, 둘, 셋, 찰칵. 그리고 손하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네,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약간 그 있잖아요. 그 되게 그 백색의 신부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약간 웨딩드레스 입고 딱 신부 입장할 때. 네, 되게 청량해 보이시고 되게 좋아요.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 두 개만요? 아, 네. 아, 대충 알 것 같아요, 근데. 아, 아, 네.
지나갔어요. 침착하고.
네. 아, 아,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소질이 없나 봐요. 완전 놀이동산 온 기분이다. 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기분? <laughs> 이 말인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돌아가면 좋겠는데. 안 돌아가네. 선생님, 이거 혹시 하중 얼마까지 버텨요?
꽤 많이 버텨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괜찮겠네.
신발 신고 올라가셔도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신발 안 벗으셔도 돼요.
오, 이렇게 하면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기분. 완전 여기 약간 놀이동산 같다. 좋네. 아직 더 놀이동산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리바이다. 아, 선생님, 저도 혹시, 아, 네. 밀렸어. 아, 네. 아니, 저도 조사병단이 한 번만 돼보고 싶어가지고.
뭐요? 영상이에요?
아, 네, 그냥 찰칵하면 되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약간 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약간, 네, 이렇게 한 번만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약간 그 칼 약간 썰 것 같은 포즈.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거 하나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도 조사병단이다, 이제. 하나, 둘, 셋, 찰칵. 약간 그리고 기사의 맹세 아세요, 혹시? 약간 이렇게 유비 장비 관우처럼 이렇게 딱 약간 저렇게 해가지고, 우리의 우정은 영원하게 이러면서 한번 우리의 우정은 영원하게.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즐기러 가볼까? 와, 진짜 지스타가 그 뭐지? 어린아이 동심과 그런 순수함을 지켜주는 것 같아. 어린 시절이 그 유년기 시절이 동심을 되게 불러일으켜주는 느낌이랄까? 약간
늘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이렇게 하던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땅 안녕히 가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 선생님, 저 한 번만 이거 너무 팬이어가지고 찍어주실 수 있나요?
셀카인가요?
아, 네, 이거 영상으로 나오는 건데.
너무 센 말은 하지 마. 약해 보여.
<laughs> 딱 제가 원하는 느낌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매우 알찼어. 아, 진짜 재밌었다.
맞아. 피하자.
아, 선생님, 저 혹시 이걸로 좀 찍어도 되나요? 혹시 이거 그냥 되게 국룰인 V포즈 있잖아요.
네.
한 번만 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와. 아. 저기도 불꽃 축제 하네. 와. 그러니까 지스타에서 느낀 단상도 저 불꽃놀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빚어지지 않은 원석을 어떻게든 가공하고 세공해가지고 어느덧 그 엄청나게 아름다운 보석으로 완전히 세공이 돼가지고 빛나고 있는데, 그 매우 찰나에 불과하고 잠깐에 불과하지만 그 찬란한 아름다움, 찰나에 불과하기에 더 뭐랄까 더 아름다운 거 아닐까? 그러니까 점에 불과한 걸 아닐까? 선이 아니라. 그래서 오히려 더 아름다운 거 아닐까? <laughs> 왜 이렇게 개똥처럼? 약간 불꽃 보니까 센쳐져가지고 <laughs> 전 혼자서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사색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저런 벤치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사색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뭔가 가을밤이 되게 깊어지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뭔가 이런 게 좀 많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아.
높디 높은 밤하늘에 있지 않더라도 스스로 빛나기를 바란다면 그건 별이지 않을까?